대체 lk 구십구 특허는 무슨 상황이길래 등록이 안 될 위험에 처한 걸까요? 출원 당시 퀀텀에너지연구소 소장으로 알려진 김지훈 소장의 권리양도는 왜 문제가 되고 있을까요? 오늘은 초전도체 lk 구십구 특허의 거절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특허를 만들고 지키고 키우다 특허 만지키의 송민정 변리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초전도체 특허가 등록이 안 될 수도 있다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결국 특허청에서 특허 등록 거절을 했는데요. 오늘은 초전도체 lk 구십구 특허의 거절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대체 lk 구십구 특허는 무슨 상황이길래 등록이 안 될 위험에 처한 걸까요? 바로 특허청 의견 제출 통지서에 있습니다. 의견 제출 통지서는 특허청이 특허 출원을 심사한 결과 특허성이 부족하다고 판단한 경우 출원인에게 보내게 되는데요. 특허 출원이 등록받을 수 없는 거절 이유가 있는 경우 특허청이 정식으로 등록을 거절하기 전에 출원인의 의견을 묻기 위해 발송하는 것입니다. 의견 제출 통지서를 받으면 출원인은 받은 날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의견서를 특허청에 제출해야 합니다. lk 구십구 특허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에 의견 제출 통지서가 발송되어서 이 개월 후인 삼월 십구일까지 의견서를 제출해야겠죠. 하지만 일 개월씩 최장 사 개월까지 제출 기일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의견 제출 통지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의견서에는 어떤 내용을 작성해야 할까요? 특허청으로부터 내 특허 출원이 거절될 것이라는 의견 제출 통지서를 받으면 출원인은 특허가 거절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야겠죠. 따라서 출원인은 의견 제출 통지서에 나타난 거절 이유를 분석한 후에 우리 특허 출원은 이러한 이유로 거절 이유에 해당되지 않고 충분히 특허성이 있다는 점을 논리 있게 주장해서 내용을 작성합니다. 의견서 작성은 전문적인 업무이기 때문에 주로 변리사에게 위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lk 구십구 특허의 거절 이유는 무엇일까요? lk 구십구 특허는 삼십일 개의 청구항으로 출원을 했는데요. 이번 의견 제출 통지서에 삼십일 개 청구항 모두에 대해 거절 이유가 있다고 나왔습니다. 모든 청구항에 거절 이유가 있다고 하면 매우 심각한 상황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이렇게 청구항 모두가 거절 이유에 해당한다고 보는 경우는 다른 출원에서도 자주 있는 일입니다. 그럼 자세히 거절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의견 제출 통지서에 나타난 lk 구십구 특허의 거절 이유는 총 네 가지인데요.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간단한 거절 이유도 있어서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특허법 제사십사 조 공동발명 출원 위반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발명자의 권리와 공동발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허청은 lk 구십구 특허에 대한 발명자의 권리 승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혹시 이전 영상을 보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lk 구십구 특허의 발명자는 처음 이석배 대표와 김지훈 전 소장이었고, 그리고 권영완 교수가 나중에 추가가 돼서 발명자가 세 명인 공동발명입니다. 이 경우 특허를 받을 수 있는 발명자의 권리도 세 명이 공동으로 가지게 되는데요. 따라서 발명자 세 명이 공동으로 출원인이 되어 출원해야 합니다. 하지만 lk 구십구 특허의 출원 정보를 보면 출원인에는 주식회사 퀀텀에너지 연구소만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석배 대표는 퀀텀에너지연구소의 대표이기 때문에 이석배 대표를 종업원, 퀀텀에너지연구소를 사용자로 보아 발명자의 권리를 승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지훈 소장과 권영완 교수의 상황은 다릅니다. 이번 의견 제출 통지서를 보면 이석배 이외에 다른 공동 발명자 이인이 그들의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출원인인 주식회사 퀀텀에너지연구소에게 이전하였는지를 알 수 없으며 두 사람이 양도한 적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권영완 교수는 이전 영상에서 다룬 것처럼 문제 발생이 예상된 결과인데요. 출원 당시 퀀텀에너지연구소 소장으로 알려진 김지훈 소장의 권리 양도는 왜 문제가 되고 있을까요? 김지훈 소장은 대외적으로 퀀텀에너지연구소의 소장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이 의견 제출 통지서의 내용을 통해서 정식 소장이 아니었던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김지훈 소장의 사대보험 가입 여부 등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세부 사실을 알 수 없지만 특허청은 lk 구십구 특허에 대해 발명자의 권리 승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파악한 것 같습니다. 만약 김지훈 소장이 퀀텀에너지연구소의 정식 소장이라고 할지라도 퀀텀에너지연구소는 직무발명에 대한 규정을 제대로 구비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문제가 되는 발명자의 권리 승계는 사실 구두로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현재 lk 구십구 특허의 상황처럼 발명자 간의 의견이 합치되지 않으면 이를 입증할 증거가 필요한데요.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발명 승계 계약서나 직무발명 규정 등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타트업은 지분이나 인프라가 부족하니까 팀 구성이 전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팀원 간의 법적 관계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권리관계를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특허 문제는 물론이고 투자를 받거나 지분 설정 등에 있어서도 분쟁이 발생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특히 특허에 있어서 발명자는 인격권도 있지만 재산권도 가지기 때문에 발명자 확정에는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거절 이유는 실시 불가입니다. 즉 재현이 불가능하다는 것인데요. 특허법에서는 특허 명세서는 발명을 쉽게 실시할 수 있도록 기재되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발명을 쉽게 실시한다는 것은 해당 기술 분야에서 일반 지식을 가진 사람이 명세서에 적힌 내용을 바탕으로 발명을 충분히 이해하고 재현도 가능해야 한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특히 다른 특수한 지식의 추가나 과도한 시행착오, 반복된 실험을 거치지 않고 이해와 재현이 가능해야 합니다. 이를 lk 구십구 특허에 적용해보면 화학이나 물리, 신소재 분야에서 박사급 전문가가 특허 명세서를 보고 이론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하며 과도한 시행착오 없이 lk 구십구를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이렇게 만든 물질이 상온 상압에서 초전도 현상을 나타내야 합니다. 그러나 특허청은 한국초전도 저온학회 lk 구십구 검증 백서를 인용하면서 백서에는 특허에 나와 있는 방법으로 실험을 했으나 초전도성을 확인할 수 없다고 보고하고 있고, 청구항의 대부분의 발명은 발명을 쉽게 실시할 수 있도록 기재되어 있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실시 불가의 이유에는 또 하나가 더 있는데요. 특허 청구항에 나와 있는 화합물 화학식을 보면 아카이브 공개 논문에 기재된 화학식보다 훨씬 넓게 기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논문에 게시된 화합물을 제외한 나머지 화합물에 대해서는 제조 방법이나 실험 결과가 없다고 판단한 것이죠. 이 때문에 lk 구십구 특성을 확인하기 어려운 것이 거절 이유가 되었습니다. 추가로 lk 구십구 특허는 실험 데이터 중에서 저항값에 대한 측정 오류나 방법에 대한 신뢰도를 확인하기 어려운 등 데이터의 신빙성에 대한 문제도 제기되었는데요. 이에 특허청은 초전도성을 주장하는 데이터에 대해서 공인된 기관에서 객관적인 측정 데이터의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사실 특허는 기술 자체가 아니라 아이디어, 즉 기술적 사상을 보호하는 것이기 때문에 논문과는 다르게 이론이 타당하다면 가능성만으로도 특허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특허의 특징을 활용해서 lk 구십구 특허와 같은 화합물질의 특허는 청구항에 원소의 종류나 수치를 넓게 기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화합물이나 세포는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데이터가 없는 경우에는 특허성이 거의 인정받지 못합니다. 특허가 어떤 기구나 장치라면 장치의 구조로 인해 나타나는 효과는 예상할 수 있지만 어떤 효과가 있는 물질이 특허라면 그 물질을 실제로 만들 수 있느냐, 그리고 그 효과가 실제로 있느냐는 눈으로 확인이 어렵고 데이터가 없다면 신뢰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그동안의 국내외 검증 기관의 의견과 특허청의 심사 기준을 고려하면 재현 가능성이 없다고 보는 특허청의 심사 결과는 예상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최근 이석배 교수가 삼월에 미국 물리학회에서 엘케이 구십구에 황을 추가한 피씨피 오에스오에스를 소개하고 낮은 저항 측정 과정의 영상과 데이터를 공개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새롭게 소개하는 초전도성 물질의 화학식이 lk 구십구 특허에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거절당한 lk 구십구 특허를 유지할지 또는 포기하고 새로운 출원을 선택할지 결정할 것 같습니다. 만약 화학식이 lk 구십구 특허에 포함되어 있다면 발명자를 새로 정해서 분할 출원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lk 구십구 특허의 청구항은 매우 넓게 기재되어 있기도 하고 화학식에 황이 포함되어 있어서 피씨피 오에스오에스의 화학식도 이 특허에 포함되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lk 구십구 특허는 매우 중요한 특허가 되겠죠. 앞서 말한 것처럼 lk 구십구 특허의 의견서 제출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까지입니다. 출원인인 퀀텀에너지연구소는 발명자 확정과 발명자의 권리승계 증명부터 공인기관의 초전도성 실험 데이터까지 준비해야 하는데요. 사실 실험 데이터는 lk 구십구나 다른 연구 물질이 상온 상압에서 초전도 현상이 나타난다면 실험으로 얻을 수 있으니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김지훈, 권영완 발명자들의 권리승계 문제를 퀀텀에너지연구소가 어떻게 해결할지가 쟁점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lk 구십구 특허의 거절 이유를 살펴보고 앞으로 출원인인 퀀텀에너지연구소가 어떻게 대응할지 예상 전략을 말씀드렸는데요. 주변에 초전도체 특허가 궁금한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정확하고 유익한 지식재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특허를 만들고 지키고 키우다 특허 만지키의 송민정 변리사였습니다.